일주일에 이 리터 이상 가당음료를 마시면 심방세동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일주일에 이 리터 이상 가당음료를 마시면 심방세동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미국 심장학회 학술지 순환 부정맥과 전기생리학에 실렸다. 심방세동 환자는 심계항진, 즉 빠르고 불규칙한 심장 박동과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, 심방세동으로 인한 빠른 맥박과 호흡곤란은 울혈성 심부전과 함께 나타날 수 있다. 심방세동은 심부전은 물론 뇌졸중 위험 증가를 동반하며 육십오 세 이하의 심방세동 발생률은 이 퍼센트인 것에 반해 육십오 세 이상의 심방세동 발생률은 구 퍼센트에 달하여 젊었을 때부터 위험 요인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. 즉 심방세동은 나이가 듦에 따라 발생 위험이 증가하여 조기에 관리가 필요하고 증상과 관계없이 치료해야 하는 심장 박동 질환이다. 연구팀은 영국 바이오뱅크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천연 설탕이든 인공 감미료든 단 음료를 자주 마시면 심방세동이 발생할 위험이 증가한다고 전했다. 그들은 일주일에 이 리터, 약 육십칠 온스 이상 가당음료를 마시면 가당음료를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심방세동 위험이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설명했다. 또한 연구원들은 인공 감미료의 위험성을 평가하기 위해 가당음료를 일 번 항목 백설탕 수크로스 프럭토스 시럽과 같은 설탕이 첨가된 음료, 이 번 항목 설탕 첨가 없이 신선한 과일을 짜내 만든 주스, 삼 번 항목 수크랄로스 아스파탐 아세설팜 등 인공 감미료가 첨가된 음료로 분류했다. 분석 결과 인공 감미료가 첨가된 삼 번 항목의 가당음료는 일주일에 이 리터 이상 마시면 심방세동 위험이 이십 퍼센트 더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또한 이번 항목의 과일 주스는 일주일에 일 리터 미만으로 마실 때 건강에 이롭고 일 리터 이상 마신다고 해서 더 효과가 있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. 연구팀은 사람들이 본인의 건강 습관에 신경 써서 일찍이 식습관과 같은 위험 요인을 관리해야 한다고 전했다.